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우리 그에게로 모여들거든 예수께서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바란 예향교회 전재훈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내 안에 옥토가 되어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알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하나님 평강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가지 밭의 비유는 제가 참 좋아하는 이야기예요. 이 네 가지 밭의 비유를 가지고 다양한 상상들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네 가지 밭의 비유는 아주 어릴 적부터 주일학교 때부터 배웠지만 지금도 여전히 묵상하면 그 안에서 굉장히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신비가 참 놀랍다라고 느껴지는 본문들 가운데 하나죠. 굉장히 익숙한 본문이니까 뭐 말씀을 더 연구할 필요도 없이 그거 가지고 계속 마음에 묵상하면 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네 가지 밭의 비유는 나 어릴 적에 그 주일학교에서 배웠던 건 밭이 네 개가 이렇게 딱 있는데 거기 씨를 뿌렸더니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졌고 어떤 씨는 돌짝밭에 가시밭에 좋은 땅에 딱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개의 밭을 각각의 밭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이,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 길가 밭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길가에다가 누가 씨를 뿌립니까? 그러니까 말이 되지 않는 거죠. 그 돌짝이나 가시밭도 거기에 씨를 뿌리면서 농부가 돌짝에다가 씨를 뿌리고 가시밭에다 씨를 뿌리면서 여기서 열매가 날 거야 하고 기대하면서 뿌리는 건 아닐 거라는 거죠. 그런데도 너무 쉽게 그 이미지가 머릿속에 너무 딱 강해 있어서 아, 밭이 총 네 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근데 자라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럴 리가 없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밭을 기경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만한 땅이 있는데 거기에 돌도 있고 뭐 가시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치우는데 어디까지 치우냐면 한쪽은 길일 테니까 길은 길대로 놔두고 돌들 옮기고 뭐 가시들 걸 걷어내고 그리고 이제 기, 기경해서 거기다 씨를 뿌리잖아요. 우리나라는 모내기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심는 건데 이스라엘은 씨를 이렇게 이렇게 뿌려요.
씨를 뿌리는데 바람을 타고 어떤 건 어디까지 날아가냐면 길가까지 날아가고 뭐 돌짝도 날아가고 가시밭도 날아가고 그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밭의 귀퉁이들인 거예요. 밭의 귀퉁이들. 그러니까 와, 이게 새로운 느낌으로 와닿는 거예요. 아, 네 가지 밭에 있어서 나는 길가밭이다 돌짝밭이다 그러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의 밭의 일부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농부는 생각할 때 그 밭을, 내 밭을 돌짝밭, 가시밭은 내 밭 아니야. 내 밭은 옥토만 내 밭이야. 좋은 밭만 내 밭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아마도 그 땅이 국가 도로가 아닌 이상은 옛날 예수님 당시에는 땅까지 포함해서 자기 땅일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편리를 위해서 한쪽은 길이 됐을 거니까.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는 거냐면 씨를 뿌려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으면 그 결실의 결과를, 그 누림, 나눔을 받, 좋은 밭만 누리겠느냐 아니면 가시밭, 돌짝밭, 길가밭도 같이 그 영광을 누릴 것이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그 열매를 거뒀는데 이 좋은 열매를 나는 내 밭에서, 나의 밭에서 얻었어 라고 얘기했지 길가, 돌짝, 가시밭은 빼고 좋은 땅에서만 얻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드는 거냐면 여러분, 내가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이 아니라 그것들도 내 마음에 있지만 내 마음의 어떤 부분은 좋은 땅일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하나님이 내게 씨를 뿌릴 리가 없다는 거죠. 씨를 뿌릴 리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많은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결과값이 나오는 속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길가밭, 가시밭, 아니, 길가밭, 돌짝밭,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옥토밭 중에서 열, 저 결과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 순서가 어딜까요? 아무래도 길가가 제일 빠를 겁니다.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어 말씀이 사라져버렸네? 돌짝밭은 뿌리가 좀 내렸으나 오래 못 버티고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것도 결과가 빨리 나와. 가시밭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옥토밭에 떨어진 건, 좋은 밭에 떨어진 건 결과를 기다리려면 그 씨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삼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삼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결과값이 나오지 않았으니까 우린 뭐만 보냐면 내 안에서 이미 말씀을 잃어버리고 시험에 들고 환난에 들고 세상의 염려에 빠져서 유혹에 빠져서 잃어버렸던 말씀들만 생각하니까 아, 나는 아무런 열매가 없구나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아직 뭘 못한 거예요? 시기가 안 된 거예요. 열매 맺을 만한 시기가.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 농사를 짓는, 그러니까 말씀을 뿌리는 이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일단 아멘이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laughs> 씨를 뿌리시고 농사를 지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뭐가 있냐면 그분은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는 겁니다.
그분은 실수하지 않으실 거예요. 더더구나 그분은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니 그분이 씨를 뿌렸다는 얘기는 반드시 반드시 때가 되면 열매를 맺을 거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서 아직 때가 안 돼서 열매가 없을 뿐이지 때가 되면 여러분도 놀라워할 만한 열매들을 맺을 거예요. 일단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니까 엄청난 열매를 맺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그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실수도 실패도 포기도 없으신 아주 탁월하시고 지혜로우신 농부 하나님이시니까 열매는 보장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열매가 보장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농부가요, 씨를 뿌리잖아요. 그럼 씨를 뿌리고 나서 어, 과연 열매가 날까 말 안 날까 날까 안 날까 이거 염려하면서 살 것 같습니까? 아니면 추수 때에 많은 열매를 거둘 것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염려할까요? 기대할까요? 기대해요. 씨를 뿌리면서 안 날지도 몰라 이러고 씨를 뿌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씨를 뿌리면 반드시 열매가 날 거라고, 땅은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인간 농부가 그런 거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은 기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결과값을 아시는 분이세요. 결과값을 아시는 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씨를 뿌리실 때 이미 그 밭에 열매가 있는 것을 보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열매가 실제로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결과를 미리 아시는 분이시고 그 결과를 충분히 확신하시고 보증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너가 열매가 없지만 내 눈에는 너의 열매가 보여요. 여러분, 이게 제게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제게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열매 없을 거예요. 그러나 나는 열매를 기대하는 수준이라면 하나님은 내게 열매가 있는 자처럼, 내게서 열매를 보시는 분처럼 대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뭘, 무슨 의미냐? 내게 씨를 뿌리셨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이 씨가 어, 무슨 열매냐에 따라서 그 밭에 열매가 맺혀졌다 안 맺혀졌다, 땅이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인삼을 뿌려놓고 석 달이 딱 지났는데 다른 친구들의 상추 밭에는 상추가 막, 고추 밭에 고추가 막 열렸는데 여기 열매가 안 맺혔어. 그러면 나쁜 밭입니까? 아니죠. 씨를 인삼을 뿌려놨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뿌려졌는데 왜 나는 열매가 맺혀지지 않지? 좋은 씨야. <laughs> 여러분, 오래 기다려야 되는 씨들은, 오래 기다려야 되는 열매들은요, 보통 좋은 겁니다. 좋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을 명확하게 알지 못한 상태에서 내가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마치 뭐와 같냐면, 여러분, 시계는 어, 용도가 뭐한, 뭐에 있는 거죠? 시계의 용도. 시간을 맞추는 거지 딱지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걸로 망치질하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시계의 용도를 알지 못한 채 그걸로 망치질하다가 이렇게 부서져 버리면 어 이거 안 좋은 거네 이럴 겁니까? 아니죠. 먼저는 용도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계의 용도는 시간을 맞춰 나타내는 거다 그랬는데, 여러분 요즘은 시계가 시간을 나타내는 용도 말고도 다른 목적의 시계들이 존재한대요. 패션 시계. 패션 시계는요, 그 시간 맞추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폼이에요. 이게 아, 저 시, 배터리 없어서 안 돌아가도 그냥 차. 패션이니까, 패션 아이템이니까. 그리고 어떤 시계는요, 수집 용도야. 그래서 그건 배터리 껴놓지도 않아요. 그냥 진열장에 넣어놓고 수집 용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목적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내 인생 실패했어, 성공했어 라고 말하는 건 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리고 내 인생의 목적을 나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내가 성공한 사람이야 실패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도 어불성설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목적을 반드시 알아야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목적을 안다고 해서 달라질 거 없어요. 근데 뭐는 알아야 되냐면 내 삶의 목적을 부여하신 분이 누구신지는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내 삶의 목적을 부여하신 분, 내 마음에 씨를 뿌리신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이미 열매가 없고 내가 무슨 목적으로 이 땅에 지어졌는지 왜 살아가야 되는지를 전혀 모를지라도 뭐는 확신할 수 있냐면 반드시 성공할 거라는 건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씨를 뿌리신 자가 내게 목적을 부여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기라는 것 때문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와, 하나님이 내게 씨를 뿌리셨어. 하나님이 나를 성공한 인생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인간으로 이미 바라보고 계셔. 이런 것도 의미가 있고 굉장히 큰 기쁨이고 감사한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옥토밭 중에서 옥토밭, 좋은 땅에서 요구되어지는 인간의 성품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농부가 씨를 뿌려놓고 열매를 맺기까지 뭐 해야 될까요? 열매를 맺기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인내함으로써 열매를 얻는 거예요. 인내함으로써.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우리 안에 씨, 뿌려진 씨가 열매 맺기까지 뭐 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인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인내가 하나의 열매인 거 아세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오래 참음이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에서 사랑의 첫 번째 특징, 사랑은 오래 참는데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여러분, 내가 내 열매를 기다리는 동안 그걸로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인내라고 하는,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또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가 맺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무슨 생각도 하기 쉽냐면요, 여러분 이거를 교회로 확장시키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즉 교회 안에 제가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 어떤 사람들은 길가밭이고 어떤 사람들은 돌짝밭이고 가시밭이고 어떤 사람은 옥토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비유 속에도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말씀을 뿌렸는데 어떤 이는 기쁨으로 받고 어떤 이는 뭐 의심으로 받고 뭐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는 뭐 악한 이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가버렸고 어떤 이는 뭐 환난과 신란이 시험이 오니까 기쁨을 잃어버렸고 이런 표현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길가밭인지 아니면 옥토인지 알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알 길이 없어요. 우리는 뭐 할 가능성이 크냐면 나는 옥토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그렇다고 길가밭입니다 이렇게 자, 자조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할 것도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주로 돌짝밭이거나 가시밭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요, 이 돌짝밭 가시밭의 특징은 환난이나 시험이 오면 잃어버리는 거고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있으면 잃어버리는 자들인데, 제 특징이죠. 여러분의 특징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험과 환난이 오면 그냥 기쁨 잃어버려요. 애가 아프다거나 뭐, 그 뭐, 저 사업이 잘 안 된다거나 뭐 시험을 망쳤다 그러면 바로 기쁨 다 잃어버립니다. 감사도 없고 감격도 없어요. 거기다가 여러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이거 주일날 빠지면 내가 너한테 백만 원 줄게, 그냥 빠져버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아, 하나님 나는 돌짝밭이군요, 나는 가시밭이군요 하는 생각이 갖기가 쉬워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요, 각 교회에 옥토를 하나씩 두셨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옥토. 그래서 그 옥토에서는 몇 배의 열매가 맺혀지냐, 최대는 백 배지만 최소는 삼십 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인원이 삼십 명도 안 되거든요. 삼십 명도 안 되는데 우리 가운데서 단 한 사람만 옥토이면 그 사람이 걷어낸, 그 사람이 낸 열매로 우리 나머지가 다 같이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나는 길가밭이어도 되고 나는 돌짝밭이어도 되고 가시밭이어도 돼. 나는 그 밭의 일부이기만 하면 돼. 어이구 주여, 흥분했다. 밭의 일부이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옥토인지 나는 길가밭인지 이거 갖고 씨름하지 말고 나는 밭의 일부인가 아닌가만 확신을 하시면 돼요. 근데 명확하게 여러분은 밭의 일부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 두 손 들고 아멘 해주면 딱 분위기 좋은데 <laughs> 나도 지금 원맨쇼 하잖아 지금. 어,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밭의 일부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너무 자주 하면 이단 같아서 좀 자제하고.
그러니까 저 여러분 그게 은혜더라고요. 내 마음이 어릴 적에 씨름은 내가 가시밭인가 돌짝밭인가, 하나님 주여 내 마음을 기경하여 옥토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이었다면 말씀을 묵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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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내가 길가 밭이어도 내가 돌짝밭이어도 감사할 수 있는 건 밭이라는 거예요. 밭이라는 거. 그러니 옥토밭에서 열매가 백 배가 맺혀지면 나도 어마어마한 걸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밭에서 가장 넓은 부위가 길가, 돌짝, 가시밭, 좋은 땅 어디가 제일 넓을까요? 여러분이 밭이 있으면, 아니 대답들 안 하네. 밭이 있으면 길가, 돌짝, 가시밭, 좋은 땅이잖아요. 이 중에서 제일 면적이 넓은 데가 어디예요? 제일 면적이 좋은 땅이 제일 면적이 넓지. 여러분이 밭을 가꾸면서 길을 이따만 치내고 좋은 땅 요만큼 낼 리가 있겠습니까? 더더군다나 그 농부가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일단 밭이 클 거예요. 좋은 땅 밭이. 그러니까 최소 삼십 배라고 했을 때 n분의 일 받는 게 아니라 그 땅의 크기에 비하면 내가 길가 밭이라도 풍성함을 누려요. 삼십 배라 할지라도 풍성함을 누립니다. 백 배면 어마어마한 풍성함을 누려요. 그럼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면 길가 밭이 되시겠습니까? 옥토가 되시겠습니까? 어차피 똑같이 누릴 거라면, 똑같이 누릴 거라면 굳이 인내하면서 기다리며 고생하며 그러고 살아가는 옥토일 필요가 뭐 있겠어요? 그냥 밭이기만 하면 되지. 그냥. 은혜는 네가 받아, 내가 같이 누려줄게. 이렇게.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비록 모두가 다 열매 맺는 건 아니지만 열매 맺는 몇 사람을 교회가 같이 기뻐해주고 같이 축하해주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얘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하려는 건 우리 안에 옥토가 되어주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 왜 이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이것도 계속 묵상을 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건데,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아, 여러분 성경책이 없으시지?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구 절까지 읽었는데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그러니까 왜 비유로 말씀하시나요? 천국의 비밀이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 일단 이 비유가 뭐의 비유다? 천국의 비밀에 관한 이야기다. 천국의 비밀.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일까요? 여러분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 천국을 가장 명확하게 드러내는 워딩이 뭐냐면 주님 계신 곳을 천국이라고 그래요. 주님 계신 곳. 그래서 우리가 초가삼간에 살지라도 주님과 함께 살면 그곳이 대궐이라고 불러.
주님과 함께 있는 곳, 그것이 천국이에요. 그럼 지옥은 어디일까요? 주님 계시지 않는 곳을 지옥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천국의 비밀은 무엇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냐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 집중해서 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이 이야기들 가운데 십사 절에 이사야의 예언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둔하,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이 말을 예로 들어주셨어요. 그러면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그래서 비유를 했대요. 내게 고침을. 그 내게가 누굴까? 그 내게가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일 거라는데 모두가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은 그들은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렸던 사람들이지 보았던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십육 절에 제자들에게 이 말씀에 대한 의미를 풀어가시면서 이런 말씀하세요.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봄으로, 들음으로 복이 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었을까요? 여러분, 이 비유가 천국의 비밀에 관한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키워드가 같이 이어지는 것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복은 뭐냐면 너희가 지금 나를 보았고 내게 이야기를 들었고 보고 들은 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의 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복. 그래서 십칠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했어. 왜? 아직 안 오셨으니까. 그 다음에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다. 아직 안 오셨으니까. 근데 제자들은 보고 듣습니다. 그래서 그 보고 듣는 것이 곧 은혜예요. 놀랍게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내 안에 얼마나 많, 얼마나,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혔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가 얼마나 많은가로 결정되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하늘나라에 가는 것은 나의 주인이 누구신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누구신가, 내가 누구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인가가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키예요. 키. 내가 착한 것으로, 내가 행한 아름다운 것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걸로 들어가요. 나는 예수님의 것이라는 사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씨를 뿌려서 가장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주님이시죠. 내가 맺을 게 아닙니다. 주님이 맺으시는 그 열매를 내가 누리는 거예요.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선한 일의 결과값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과 악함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시고 우리는 상을 받는 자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안에 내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그분이 맺으시는 열매를 내가 누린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것을 확신하게 되는 얘기가 십이 절 말씀이거든요. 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을 써놨어요. 이거 이제 신학자들이 해석을 할 때 논쟁이 조금 있는데 뭐 여기 쳐다보시고 말씀 나오는 줄 알았어. 십이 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여기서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 이게 말로는 논리가 안 맞거든요. 없는데 뭘 뺏겨. 근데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는 말의 의미는 어, 이, 이, 말 잘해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주님이 말씀하시는 어떤 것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것이 내게 없을 땐 내게 있는 것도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 의미를 아무리 아무리 생각하고 묵상해봐야 있는 것이 무엇이고 없는 것이 무엇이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더 넉넉하게 더 넉넉하게 되지만 주님이 내게 없으면 내게 있는 것, 나의 착한 행위, 나의 선한 능력, 나의 행위, 나의 결과, 나의 성취물들 다 빼앗긴다는 겁니다. 그러니 내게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어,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은 내가 돌짝밭이냐 가시밭이냐 하는 것보다 그거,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괜히 그거 갖고 씨름하면 괜히 시험 만들어요. 나도 밭의 일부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뭐다? 밭의 일부다, 밭의 일부다. 그리고 여러분은 아직 열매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내가 열매가 무엇인지 알 필요도 없어. 내 삶의 목적 이런 것도 알 필요도 없어. 나는 반드시 뭐 할 것을 믿어라? 성공할 거라는 것을 믿어라. 왜냐하면 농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밭의 일부요. 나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안에 주님이 나에게 옥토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계시면 돼요. 주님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 어떤 것에도 불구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 되는 것, 주님 한 분만으로 엄청난 열매를 누리게 되는 것, 주님 한 분만으로 하늘의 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것이 오늘 이 메시지가 주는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 마음의 안식, 평안이 오직 그리스도 그분 안에만 있습니다. 제가 우울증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나도 안식년 갖고 싶어. 근데 나는 안식년 가질 여건이 안 돼, 형편이 안 돼. 근데 그 양모 목사가 나한테 와갖고 안식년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러는데 부럽더라고. 진짜 개부러워. 근데 내가 부러운 것 중에 하나는 그런 겁니다. 일단 안식일을, 안식년을 못 갖는 이유가 저는 내가 없으면 교회가 유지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즉 믿음이 부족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만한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 그 믿음을 소유하고 있고 그 믿음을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양 목사가 부럽기는 해요. 그런데다가 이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뭐 하며 살았지? 내가 그동안 뭘, 뭘 이루며 살았지? 이 생각하면 심히 답답합니다. 앞으로 뭘 해야 될지도 심히 답답해요. 즉, 내 안에 내 상태를 바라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여전히 나는 길가밭 같고 나는 돌짝밭 같고 여전히 환난과 시험 앞에 무너지고 여전히 세상의 유혹과 아니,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쉽게 흔들려 버리는 나예요. 그러니 나는 옥토가 되어야 돼 이런 마인드 가지고 성경 열심히 읽고 기도 열심히 하고 성경 암송하고 막 기도원 다니고 이러는 것으로 마음의 평안이 찾아지지를 않습니다. 루터도 무릎으로 계단을 이렇게 기어오르기를 수차례 해도 마음의 평안이 있질 않아요. 그런데 마음의 평안은 오직 어디서만 발견되어지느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는 사실만으로. 즉 나는 실패해도 괜찮아. 주님의 열매를 누릴 거니까. 나는 망해도 괜찮아. 주님이 나의 상급이 되어 주실 거니까. 나는 조금 부족해도, 조금이 아니긴 하겠지만 <laughs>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 이런 마음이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울증이라는 게 말씀 준비할 때만 이 살짝살짝 위로를 경험해. 또 이제 말씀 전하고 집에 가면서 또 우울할 거야 아마.
여러분들한테 권면할 수 있는 건, 그래도 우리가 주일날 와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만큼은 여러분이 갖고 계신 염려, 여러분이 갖고 계신 그 불안감 주님 앞에 던져놓고 이 시간만큼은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되어 주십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게 열매 맺을 만한 땅이 있을지 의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과연 내게 씨를 뿌릴 만한 가치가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씨를 뿌리고 계시는 주님을 봅니다. 우리에게서 열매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열매가 되어 주시려고 함께 씨를 뿌리고 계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맺어질 열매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열매가 되어 주시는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